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키워드는 생명을 주시는 주, 주님의 권세와 긍휼, 믿음의 주, 은혜의 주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참된 인도자이신 주님을 따르는 일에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은 믿음으로 따랐던 한 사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마치시고 가버나움으로 가셨습니다. 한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보냅니다. 오셔서 그 종을 구해주시기를 청한 것입니다. 4절을 보면 이들은 간절히 구하며 도움을 청합니다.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5절을 보면 유대인의 장로들이 백부장을 위해 이렇게 간절히 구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그 백부장은 이방인이지만 유대 민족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회당을 지어주었습니다. 이 백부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청을 받으시고 백부장의 집으로 가십니다. 가는 길에 백부장은 예수님께로 벗들을 보냅니다. 종이 아니라 자신을 대리할 만한 대리자를 보낸 것입니다. 예수님을 높여 대한 것입니다. 백부장이 전하는 말도 예수님을 높이는 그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그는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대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에 대한 믿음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예수님은 그 말을 전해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아서서 따르는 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실예를 통해서 그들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예수님은 다른 무엇보다 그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 백부장의 집으로 돌아가 보니 종은 이미 나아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두 번째로 소개되는 사람은 나인성의 한 과부입니다. 이 사람은 주님께 긍휼을 입은 사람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일은 긍휼을 입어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나인성으로 발걸음을 옮기셨고 제자와 많은 무리가 따랐습니다. 성문 가까이 이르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장면을 다음과 같은 말로 묘사합니다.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예수가 죽음의 행렬과 마주친 것이다. 죽은 자는 한 어머니의 하나뿐인 아들이었고 그 어머니는 과부였습니다. 12절을 보면 그 성에 많은 사람들이 그와 함께 나왔다고 했는데 슬픔의 크기와 무게를 보여줍니다. 과부의 독자가 청년이었던 때에 죽었으니 얼마나 큰 슬픔이었겠습니까? 주님은 그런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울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리고 관으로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셨습니다. 관을 맨 사람들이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러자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했고 예수님은 그를 그의 어머니에게 돌려주셨습니다. 단순히 사람을 낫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되찾게 하시는 예수님을 보고 사람들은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고 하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죽음으로 슬픔의 행렬은 주님으로 말미암아 생명으로 말미암은 기쁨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당연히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긍휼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 생명의 은혜가 주어집니다. 주님께 긍휼을 입는 사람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사람들은 생명을 주시는 주님을 보고 하나님이 보내신 큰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시겠다고 한 그 선지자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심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비록 사람들이 아직 예수님의 정체를 제대로 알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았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에 대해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자신들이 바라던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구약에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은 맞지만 그들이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는 것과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생각과 반응은 어떻든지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은혜가 베풀어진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믿고 따를 만한 인도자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행하시는 분이시며 그러므로 믿고 따를 수 있는 분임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주님을 믿고 따르도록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생명의 주를 바라보게 합니다. 우리가 따르는 주님은 생명의 주이시며 믿고 따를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십자가 은혜로 구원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를 믿는 그 믿음은 칭찬받고 높여집니다. 그러한 믿음은 하늘의 복으로 채움을 받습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은 우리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풍성함으로 모든 쓸 것을 채우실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실 것입니다.
그러나 전적으로 은혜가 필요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독자를 잃고 슬픔에 빠진 과부 어머니처럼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그런 그를 만나시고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우리가 지쳐 쓰러질 때도 그렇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일으키실 것입니다. 믿음의 주이시며 은혜의 주이신 주님을 바라보고 험난한 날들도 견디고 통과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주시며 은혜의 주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합니다. 우리를 믿음의 길로 이끄시어 생명을 얻고 새 삶을 살게 하시는 주를 찬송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고된 삶을 견디고 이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를 힘입어 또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사는 은혜의 경험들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